자, 교재는 오십 페이지 십삼 번입니다. 자, 다음 중 불가벌적 사후횡액에 해당되는 것은 모두 몇 개일까? 자, 기역번. 작물 보관 의뢰를 받은 자가 그 정을 알면서 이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무슨 죄? 네, 보관죄가 되죠. 이 작물을 임의 처분했습니다. 이건 무슨 죄가 되죠? 횡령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까? 안 됩니까? 새로운 피해 법익이 발생하면 횡령이 되는 것이고 새로운 피해가 발생하지 않으면 횡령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작물을 처분했습니다. 그럼 작물범이 손해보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건 원래 니게 아니잖아요. 원래 피해자는 따로 있으니까 작물범 너는 손해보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작물을 처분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작물범 피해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새로운 피해가 발생하지 않아서 횡령이 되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X. 그래서 보관죄밖에 안 돼요. 불가벌적 사회가 된다. 그쵸? 동그라미. 자, 이 번 보죠. 대마 취급자가 아닌 자가 절취한다. 아, 여기서 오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 한다에서 이 다자를 지우세요. 다자를 지우면 돼요. 오타 나왔어요. 다시 한번 읽을게요. 대마 취급자가 아닌 자가 절취한 대마를, 그쵸? 절취했으니까 무슨 죄? 절도죄가 되죠. 그 대마를 흡입할 목적으로 이를 소지하게 되면 이 절도죄 금제품 같은 경우는 소지하면 소지 자체를 처벌해요. 그래서 소지죄로 처벌해요. 그래서 죄가 몇 개다? 두 개다. 그래서 절도죄 하나, 소지죄 하나, 경합범이 돼요. 불가벌 사회가 안 돼요. X. 자, 디귿번. 약속어음을 할인해 줄 의사가 없으면서 이를 있는 것처럼 기망을 해서, 기망을 해서 약속어음을 교부받았다 그랬어요. 여기까지 무슨 죄? 여기까지 무슨 죄? 사기죄가 되죠. 사기죄가 돼요. 자, 그 다음 이를 피해자에 대한 채권 변제에 충당을 했다. 무슨 피해자? 사기죄 피해자가 되죠. 내가 사기쳐서 약속어음을 받았는데 그 받은 것을 이 피해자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빚 갚았다. 채권 변제에 충당했다는 말, 빚 갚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피해자에게 새로운 피해, 새로운 법익 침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법익 침해라는 게 없단 말이죠. 그쵸? 없죠. 그래서 이건 불가벌적 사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동그라미. 자, 미음번 가볼게요. 절취한 열차 승차권을 절취한 했으니까 일단 절도죄가 됐죠? 절도죄가 됐어요. 자, 마치 자기가 구입한 것처럼 매표소 직원을 기망하여 환불받았다. 자, 매표소 직원을 기망하여 환불받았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승차권이 진짜예요, 가짜예요? 진짜죠. 가짜가 아니죠. 위조 변조한 게 아니죠. 진짜 승차권을 절, 훔쳤는데 누구? 승객으로부터. 이 열차 승차권을 발매받은 승객으로부터 절취한 승차권을 그 승차권 매표소 직원한테 가서 마치 자기가 끄는 것처럼 해서 돈으로 환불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새로운 피해 법익이 있어요, 없어요? 새로운 법익 침해가 있어요, 없어요?
법익 침해가 없는 거예요. 돌려주었기 때문에. 이것도 디귿도 돌려줬죠? 미음도 돌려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새로운 법익 침해가 없다. 그쵸? 열차 승차가 어떻게 됩니까? 다른 손님이 끊으면 되는 거죠. 다른 손님이 차표를 끊는 것이, 끊는, 끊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돌려준 것은 새로운 법익 침해가 없어서 불가벌적 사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귿도 돌려주었고 미음도 돌려준 것은 불가벌적 사유가 된다. 미음번 볼까요? 미, 미음번 절취한 수표를, 그쵸? 그러니까 여기까지 무슨 죄? 절도죄가 되는 거예요. 음식대금으로 교부하고 거스름돈을 음식대금으로 주었다는 겁니다. 주었다라고 했을 때 이거 사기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이 수표가 가짜 수표가 아니잖아요. 진짜 수표잖아요. 진짜 수표를 훔쳤단 말이죠. 그래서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먹고 숨친 수표를 줬단 말입니다. 이것이 위조 변조한 것이 아니고 진짜 수표를 주었기 때문에 가게집 주인은 손해보는 게 없어요. 따라서 이것은 사기죄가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절도밖에 되지 않는다. 불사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동그라미. 그래서 어, 정리를 해보면, 자, 기역번에 보관죄밖에 안 돼요. 다시 한번 지워볼게요. 지우고 볼게요. 자, 기역번에서 보관죄밖에 안 되고 보관만 되고요. 그 다음에 예, 니은번에서는 절도죄 되고 그 다음에 소지죄가 되고 경합범이 됩니다. 이건 플러스 경합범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번 가보시면 사기죄가 되죠. 기망하여 어, 약속은 받았을 때 여기까지 사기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미음번도 절도, 절도밖에 안 되죠. 그쵸? 절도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매표소 직원에게 돌려주었다는 것. 그 다음 피해자 채권 변제에 충당했다. 돌려줬다는 거죠. 별도로 죄가 안 되죠. 이건 별도로 죄가 되지 않는다. 이것도 별도로 죄가 되지 않는다. 위에 것도 임의처벌한 것도 별도로 죄가 되지 않는다. 그쵸? 그 다음 리을도 보시면 여기 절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음식대금으로 주었다는 것 자체도 이것도 별도로 죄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되는 것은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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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가 안 되고요. 답은 몇 번이죠? 삼 번이죠. 자, 십사 번 갑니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가만히 읽어보니까 무슨 죄죠? 관세포탈죄네요. 기본 강의 들으신 분들 죄수론 할 때 행위표준설, 의사표준설, 법익표준설 배웠죠? 그때 요 조세포탈 있죠? 조세포탈. 조세포탈이든 관세포탈이든 그 네 개의 학설들 중에서 어떤 견해 취했나요? <clears throat> 구성요건 표준설 취했죠?
그래서 이 조세 포탈이든 관세 포탈이든 구성요건을 충족 횟수를 가지고 죄수를 논한다. 그래서 구성요건을 몇 번 충족했느냐? 한 번 충족했으면 일 죄, 두 번 충족했으면 두 죄, 열 번 충족했으면 열 개의 죄. 그쵸? 그래서 보시면 물품을 수입하는 무역업자가 같은 해에 세 차례에 걸쳐서 여기 세 차례 했대요. 세 차례 수입하면서 그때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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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위로 신고했다고 했다면 포괄해서 하나의 죄가 됩니까? 구성요건 표준설이라니까요. 세 번에 걸쳐서 했기 때문에 각각 이거 할 때마다 하나씩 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포괄해서 하나의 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 개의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틀렸어요. 허위 수입할 때마다 각각 허위 신고로 수입할 때마다 하나씩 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세 번 했으면 세 개의 죄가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답은 그래서 일 번이 틀렸습니다. 자, 이 번. 음주 상태로 운전했죠. 음주운전죄는요. 이게 음주운전죄는 우리 판례가 계속범으로 봐요. 계속범으로 본다. 그쵸? 그리고 조심할 것은 무면허 운전죄 있죠? 그거는 뭐로 봤어요? 행위표준서를 봤어요. 행위표준서를 취했다. 그래서 무면허 운전할 때마다 하나씩이 죄가 된다. 그쵸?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음주 상태로 운전하다가 한 번 사고를 내고 그대로 진행하다가 두 번 사고 냈어요. 이게 계속범이라니까요. 하나의 죄라니까요. 그랬을 때 일 차 사고 시 음주운전죄와 이 차 사고 시 음주운전죄는 포괄일죄다. 그쵸? 계속범이니까. 그쵸? 포괄일죄의 한 종류죠. 계속범이. 맞는 지문입니다. 삼 번 사기죄 나왔네요. 동일한 피해자에 대해서 수회에 걸쳐 기망행위를 하여 금품을 편취했다라고 했을 때, 그쵸? 또 동일한 피해자에 대해서 그 범위가 하나예요. 방법이 동일해요. 하다면, 하다면 사기죄 포괄일죄가 된다. 맞죠? 자, 사 번 수뢰죄네요. 여러 차례에 걸쳐서 수수함으로써 그 행위가 여러 개이더라도 그것이, 그것이 단일하고 계속된 범위 하에 이루어지고 피해 법익도 동일 법익을 침해했다고 한다면, 그쵸? 그때는 뇌물죄의 포괄일죄가 됩니다. 맞죠? 다 맞는 지문이고 일 번 틀렸습니다. 십사 번, 십오 번 가보죠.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일까? 자, 주형의 선고를 유예하지 아니하면서, 그쵸? 몰수와 추징에 대해서만 선고유예할 수 있을까? 있습니까? 있죠. 몰수와 추징은 부가형이죠. 주형에 부과하여 가하는 부가형입니다. 따라서 주형을 선고유예하지 아니하면서 어, 몰수와 추징에 대해서만 선고유예할 수가 없죠. 부가형이니까. 있다 X. 자, 이 번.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범죄 사실에서 수수한 필로폰의 양을 특정할 수 없다 그랬어요. 특정할 수 없을 경우에, 이 없을 경우에 피고인에게 추징을 명할 수를 있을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특정할 수 있을 때 안에서 추징이라든지 몰수를 명할 수 있는 것이지, 필로폰 양을 특정할 수가 없다면, 특정할 수가 없다면 추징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몰수와 추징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 사실과 관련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할 수가 없다면 몰수도 안 되고 추징도 안 됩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이죠. 동그라미. 여기 나왔네요. 뇌물죄 공할 금품이 특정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몰수가, 몰수를 못해요. 몰수를 못하고 추징도 안 돼요. 몰수도 못하고 추징도 안 된다고요. 추징을 한다. X. X. 두 가지가 거의 같은 취지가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특정되지 않았다면 몰수 못하고 추징 못한다. 따라서 이 번도 보시게 되면 필로폰 양을 특정할 수가 없죠. 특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역시 추징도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삼 번이 이해가 된다면 삼 번이 출제가 많이 되었죠. 삼 번이 이해가 된다면 이 번도 같이 그런 틀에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 번. 여기 리을이 오타 나왔네요. 리을입니다. 리을. 리을 오타 나왔습니다. 자, 금품의 무상차용이다. 그러니까 이자 없이 빌려줬다는 겁니다. 자, 위법한 재산상 이익을 취득했다 했을 때 범인이 받은 부정한 이익은, 이익은, 이 범인이 받은 부정한 이익은 무상으로 대여받은 금품 그 자체다. 이게 맞나요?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고 뭐예요? 범인이 받은 부정한 이익은 뭐다? 이거는 금융이익 상당액이다. 이게 뭔데요? 금융이익 상당액이다. 이게 뭔데요? 법정이자. 무이자니까. 무이자니까. 그렇죠? 이 법정이자가 바로 이 사람이 얻은 이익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추징 대상도 바로 뭐가 된다? 금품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뭐가 된다? 이퀄 금융이익 상당액이다. 뭐라고? 이게 법정이자라고요. 따라서 이게 틀린 거예요. 이게 틀렸고 이게 틀린 거예요. 어떻게 바꿔야 돼요? 부정한 이익은 금품액 상당액이므로 추징 대상도 금품이익 상당액이다. 이런 말입니다. 즉 법정이자가 바로 뇌물이다. 이런 판례가 됩니다. 뇌물이기 때문에 그 법정이자에 대해서 추징을 명한다. 이런 말이죠. 틀렸어요. 어, 답은 그래서 어, 옳지 않은 것은 니은만 정답이기 때문에 삼 번 되겠습니다. 자, 십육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모두 몇 개? 옳지 않은 것은 했네요.
자격 선고유예 얘기네요. 선고유예. 자, 일 년 이하의 징역금고 맞죠? 어, 일 년 이하 맞죠? 그쵸? 숫자 알아두셔야 돼요. 삼 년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자격정지 들어오죠? 벌금 들어오고요. 벌금 들어와요. 자, 개전의 정상이 현저할 때는 선고를 유예할 수 있다죠? 할 수 있다. 요 재량이죠? 어, 재량. 판사 재량입니다. 일단 끊고요. 단, 자격정지 이상의 형을 받은 전과가 있는 자는 예외다. 그쵸? 그러니까 이런 자격정지 이상의 전과가 없어야 돼요. 즉, 초범에 한해서만 가능하다. 그쵸? 또, 형을 병과할 때는 그 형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해서 선고유예할 수가 있죠? 그쵸? 있습니다. 병과형일 때. 자, 맞는 지문이죠. 이 번. 형을 선고유할 때 재범 방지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보호관찰을 명할 수가 있죠. 보호관찰만 가능합니다. 뭐 사회봉사 수강명령 안 돼요. 보호관찰만 가능해요. 명할 수가 있고 이것도 재량입니다. 아시겠습니까? 할 수 있고 재량이에요. 자, 그 기간은 오십일 조 사장을 참작해서 재량으로 정한다. 기간이 언제죠? 기간도 재량인가? 보호관찰 재량이에요. 보호관찰이 재량인, 재량인데 재량으로 부과할 수가 있는데 만약 부과를 한다면 그 기간은 어, 이 오십일 조를 참작해서 재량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부과한다면 그 기간은 딱 일 년입니다. 일 년. 일 년입니다. 일 년. 일 년 이하 하면 틀려요. 이게 아니라 딱 일 년짜리다. 답은 그래서 이 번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필요적 몰수라 할지라도 몰수라 할지라도 주형을 선고유할 때는 몰수나 추징에 가름하는 추징도 선고유할 수 있다. 맞죠? 부가형이니까. 몰수나 추징도 선고유예를 할 수가 있다. 왜? 부가형이니까. 왜냐하면 부가형이니까. 이 부가형의 성질은 임의적, 필요적 똑같아요. 그래서 필요적 몰수라 할지라도 똑같아요. 임의적이든 필요적이든 이 성질은 똑같다고요. 사 번. 마지막 줄에 범죄 사실을 자백하지 않고 부인한다 했을 때 언제나 선고유예를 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여지는 아니다. 무슨 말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자백을 인정하지 않고 부인했다 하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선고유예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건 옛날 판례인데 이거 전원 합의제 판결이었죠? 기억을 해두시고요. 답은 이 번 됩니다. 자, 십칠 번입니다. 자, 이제 강론 문제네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양친자 관계를 창설하려는 명백한 의사가 있고 입양의 실질적인 요건이 구비가 됐대요.
있음에도 입양신고를 해야 되는데 입양신고를 안 해요. 우리나라 정서상, 그쵸? 그쵸? 그 친생자 출생신고를 해버리죠. 그러면 이 친생자 출생신고가 유효합니까? 이게 유효한가? 이게, 이게 내 아들이 아닌데? 이게 내 피가 붙은, 내가 내 피부치가 아니잖아요. 이 양친자 관계를 창설하는 의사가 있고, 이 의사가 있고, 그리고 입양의 요건이 구비가 되어 있다면 입양 신고를 해야지 왜 양친자, 친생자 출생신고를 하느냐고요. 그래서 이건 뭐다? 이거는 무효로 봐요. 요 친생자 출생신고는 무효로 보지만, 무효로 보지만, but 무슨 효력을 인정한다? 아, 입양신고로서의 효력은 인정한다고요. 입양신고로서의 효력을 인정을 한다. 왜요? 아, 양친자 관계를 창설하는 의사가 있다 했잖아요. 주관적 요건으로서. 주관적 요건, 그쵸? 그다음 실질적 요건으로서, 객관적 요건으로서 입양의 실질 요건이 구비가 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친생자가 아니기 때문에 친생자 출생신고는 무효지만 대신 뭐다? 주관적이고 객관적이고 이, 이런 양친자 의사, 입양의 요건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입양신고로서의 효력은 인정을 해준다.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피고인과 피해자는 뭐다? 아, 양친자 관계가 형성된다. 양친자. 양친자 관계가 형성이 된다. 법적으로서 아시겠죠? 따라서 이 사람이 계속해서 자신을 양육해온 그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무슨 죄? 존속살해죄가 된 거죠. 존속살해죄 맞습니다. 자, 이 번 동거관계는 우리 영아 살해죄 할 때, 영아 살해죄 할 때 직계존속이 영아를 살해하면 영아 살해죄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직계존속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판례가 법률상의 개념을 말합니다. 그래서 동거관계를 말하고 있진 않아요. 동거관계에 있다라고 했을 때 영아를 죽여버리죠. 그랬을 때는 영아 살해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살해죄가 됩니다. 맞는 질문이죠. 자, 난소를 제공해서 임신불능 상태에 있다 하더라도 이 자궁을 드러내잖아요. 자궁을 드러내는 것은 상해라고 봐요. 상해. 상해. 그래서 상해가 된다고 볼 수가 없다. 있어요. 틀렸어요. 답은 삼 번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사 번을 보시게 되면 청산가리를 마셨는데 이거 육십 년대 판례죠. 그쵸? 결국은 사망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상당 인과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당시 우리 의학기술로서는 못 고친다는 거예요. 총알 택시를 타고 갔다 할지라도 우리 의학기술로서는 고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인과관계 없, 없으므로 사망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유기죄만 인정했죠. 맞는 질문이죠. <clears throat> 자, 십팔 번 체포감금죄에 대한 설명으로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자, 이건 무슨 사건이죠? 조개트럭 사건 같은데.
그쵸? 자동차에서 내릴 수 없는 상태를 이용해서 강간하려고 결심을 했다. 그래서 탈, 주행 중인 차량에서 탈출 불가능하게 하고 겁을 주어서 오십 킬로미터를 운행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오십 킬로미터 운행이 뭐죠? 이 오십 킬로미터 운행이라고 하는 것이 강간의 착수가 되죠. 그쵸? 강간죄의 착수는 폭행협박 시위가 되죠. 겁을 줬으니까 협박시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오십 킬로미터 운행 자체가 강간의 착수이면서 이 자체가 뭐, 바로 뭐다? 감금의 착수이다. 감금죄는 계속범이니까 감금의 착수가 되는 것이. 따라서 지금 운행을 한 번 했죠? 한 번 운행했지? 이 하나 행위가 이것이 한 개의 행위가 되는데 이것이 강간의 착수가 되면서 감금의 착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상적 경합이 되는 거예요. 실체적이 아니고요. 틀렸어요. 답은 그래서 일 번 됩니다. 자, 이 번. 자, 약 이십 분 동안 운행하였다. 감금이죠? 어, 감금인데 그 앞줄 가보면 뭐죠? 어, 협박을 하였다는 거예요. 협박을 하였다. 협박을 하여서 강제로 밀어넣고 내려달라고 해야 했는데 내려주지 않고 이십 분간 달렸다는 거죠. 그랬을 때, 자, 여기까지 사실관계인데요. 자, 이때 잘 보셔야 돼요. 요 감금을 위한 수단으로서 행사가 된 이 협박 행위는, 그쵸? 요 협박, 요 협박죄는 요 감금죄에 대해서 흡수가 될까? 아니면 별도로 따로 떼어내서 별도로 협박죄가 될까? 죄가 두 개일까? 한 개일까? 이런 말이. 어떻게 됩니까? 결론이? 이때 협박죄는 감금죄에 흡수가 된다고 보죠. 흡수가 된다. 그쵸? 이 수단으로 생사된 협박행위는 감금죄 흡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감금죄 일죄만 될 뿐이지 따로 협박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가 됩니다. 맞는 지문이죠. 출제 잘 돼요. 자, 사 번. 미성년자를 유인한 자가 미성년자를 불법 감금했어요. 그럼 뭐가 돼요? 유인했으니까 일단 유인죄 하나가 될 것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제 불법 감금했으면 불법 감금죄가 될 거예요. 죄가 두 개, 경합범이 되죠. 별도로 죄가 된다. 무슨 말이에요? 경합범. 실체적 경합범이 됩니다. 자, 사 번. 자, 중체포 감금죄는 결과적 가중범이 아니죠? 아니죠. 무슨 죄가 돼요? 여기 체포 감금하여 플러스 플러스 가혹한 행위를 한다라고 해서 경합, 결합범이 돼요. 결합범. 이 두 가지 죄가 합쳐진 결합범인 것이지, 결합범인 것이지 결과적 가중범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또 조심할 것은 이 중체포 감금죄는 상습범이 있어요. 상습범이. 그래서 일단 중체포 감금죄는 결, 결과적 가중범이 아니다 하는 걸 알아두시고요. 동그라미 일 번. 두 번째는 상습범 처벌 조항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 동그라미 이 번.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십구 번 갑니다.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은 몇 개인가 그랬네요. 자, 강제추행죄는 고의범이죠. 고의, 고의만 갖고서 충분하다. 목적범이 아니기 때문에 일정한 동기라든지 목적이라든지 이거 필요 없어요. 그냥 고의만 있으면 성립합니다. 목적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다. 맞는 지문이네요. 동그라미. 자, 이 번 강제추행죄는 자수범이 아니죠. 그쵸? 자수범이 아니다. 따라서 타인을 도구로 삼아서 핑, 이것을 피해자를 강제로 추행하는 이 간접정범 형태로도 범할 수 있다는 것이 판례가 됩니다. 맞는 지문이죠. 자, 여기 일 번 다시 한번 가보세요. 일 번. 일 번을 보시면 이 고의만 갖고서도 충분히 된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쵸? 목적이나 동기가 있을 필요가 없다 그랬습니다. 따라서 이 사 번을 가보시면, 자, 알고 지내던 여성인 C로부터 폭행을 당하자 이 보복의 의미에서 C의 입술, 귀, 유두, 가슴 등을 입으로 깨물었다 그랬습니다. 강제추행죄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 보복의 목적 이건 필요 없다니까요. 그쵸? 이런 건, 이런 건 고려사항이 되지 않아요. 오로지 객관적 판단입니다. 그렇죠? 객관적 판단. 객관적으로 판단해본다. 객관적으로 성적 자기결정의 자유가 침해가 되면 추행죄를 인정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입술, 귀 이걸 깨물었다면 강제추행죄를 인정하는 것이 판례가 되죠. 맞는 지문이에요. 자, 그 다음에 디귿번 가볼게요. 디귿번 별표 한번 쳐보시고요. 자, 채팅으로 만난 십육 세의 여자 청소년에게 성교를 해주면 그 대가로 돈을 주겠다라고 한 이 판례 아시죠? 판례 아시죠? 어, 성교를 해주면 내가 그 대가로 돈을 주겠다 그랬어요. 대가를 주겠다 라고 했을 때 우리 기존에 배웠던 것은, 아니 내가 성교한다는 걸 얘기했잖아 너한테. 내가 이걸 속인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위계는 아니라는 거죠. 그쵸? 내가 성교를 한다는 걸 내가 분명히 너한테 고지를 했는데, 그쵸? 대신 내가 아, 사기친 건 뭐다? 내가 돈을 준다고 했는데 돈을 안 줬다는 것, 크게 문제인 거지. 그쵸? 성교한다는 부분 분명히 고지를 했기 때문에 이 판례는 위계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았었어요. 기존 판례가. 기존 판례가. 근데 이 판례가 바뀌었다는 거지. 이 판례가 바뀌었습니다. 해설 참조하세요. 해설. 최근에 바뀌었어요. 그래서 성교를 해주게 되면 그 대가로 돈을 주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 판례가 이걸 위계를 하고 인정, 위계라고 인정을 했다. 아시겠죠? 중요한 판례니까 꼭 좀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나온 지 얼마 안 돼요. 팔월 말에 나왔어요. 팔월 말에. 팔월 말에. 그 해설, 에, 여러분 그 기본서에 배웠던 그 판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다 바꿔야 됩니다. 이거 판례, 이 판례만 바뀐 게 아니라 판례가 또 있어요. 그렇죠? 한 두세 개 더 있기 때문에 그거 다 바꿔야 됩니다. 전부 다 되는 거로 바뀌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질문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답이 네 개네요. 네 개, 사 번입니다.
자, 이십 번 가보죠. 다음 중 모욕죄가 성립한 것을 모두 몇 개인가? 자, 일 번. 택시기사와 일일이 신고를 했다. 그쵸? 쭉 읽어보시고 경찰관에게 뭐라 했습니까? 신고를 받아 출동한 경찰관에게 늦게 도착한 데 대해 항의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모욕죄 인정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니은번 가보시면 나이 많은 사람에게 뭐라 그래요? 야, 너 이따위로 일할래? 나이 뭐 이따위로 일할래? 이것뿐만 아니 이거 이것보다는 나이 뭐뭐 한 게 무슨 자랑이냐? 요거 요거 요 요거 요거 판례가 모욕죄가 아니라 그랬어요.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디귿번 가보시게 되면 임대아파트 분양 전환 관련해서 임차인인 피고인이 관리사무소 방송시설을 이용하여 전임 회장을 비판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전 회장의 개인적인 의사에 따라 주택공사의 일방적 견해에 놀아난다 그랬습니다. 놀아난다. 이게 모욕죄일까? 모욕죄일까? 모욕죄 아니라 그랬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이 그 전임 회장이죠. 전 회장. 이 전 회장이 이 우유부단해요. 우유부단하기 때문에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지 못해요. 관철시키지 못하고 주택공사에게 일일이 끌려다녀요. 여기 끌려다니고 저기 끌려다니고 하니까 그 주민들이 뭐라 그랬어요? 전임 회장을 비판하면서 일방적인 교례에 놀아난다 라고 말한 것은 이 사람이 뭐다? 우유부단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끌려다닌다는 것을 그렇게 그런 뜻으로 표현한 것이지 이것은 모욕죄가 되지를 않는다고 봤습니다. X. 자, 그 다음 리을번. 자, 골프클럽의 운영상의 불합리성을 비난하면서 한심하고 불쌍한 인간이라고 했을 때 이것도 판례가 뭐라고 했다? 모욕죄의 성립을 부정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받으시고. 그래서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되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래서 어, 색깔 칠하시면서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I, X, X. 그 다음에 나이 뭐뭐 한 개. 그 다음 일방적인 견해에 놀아난다. 그 다음에 운영상의 불합리성을 비난할 때 비난하면서 이렇게 말한 거 있죠? 이렇게 말한 것은 모욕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숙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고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주거침입죄가 성립하는 것은 모두 몇 개일까? 일 번은 많이 보셨죠? 그렇죠? 출입문을 당겼다는 거죠? 출입문을 당기게 터치, 터치하면 착수를 인정합니다. 동그라미. 그 다음 권리 없는 자가 법에 정해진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서 건조물 등에 들어가게 되면 주거침입죄가 되죠. 그렇죠? 그 다음 삼 번도 봤을 거예요. 어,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있는 가스 배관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발각되었다. 뭐 터치한 게 없죠? 출입문 터치한 게 없죠? 아파트 베란다 터치한 게 없죠? 그럼 착수가 아닙니다. 그쵸? 그 다음 강간할 의도로 용변칸에 들어갔다 그랬어요. 범죄 목적이죠? 범죄 목적으로 들어가면 어딜 들어가든, 용병칸에 들어가든, 앞, 그 백화점을 들어가든, 쇼핑 아울렛을 들어가든, 범죄의 목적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판례가 주거침입죄를 인정합니다. 그렇죠? 동그라미. 자, 미음은 차, 최신 판례입니다. 사드기지죠. 사드기지. 사드기지. 사드기지가 위요지로 봐요. 위요지. 사드기지의 내부 일 킬로미터까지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진입했다라고 했을 때 위요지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 주거침입죄를 봐요. 그래서 성립하는 것은 네 개죠. 네 개. 사드기지 공부 안 하신 분들 사드기지 좀 정리 좀 해두세요. 최신 판례니까. 됐고. 자, 이십이 번까지 한번 해볼까요? 다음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음, 그랬습니다. 자, 절, 친족 상도례 규정은 범인과 피해 물건 소유, 네, 소유자, 점유자 모두와 사이에 친족관계가 있어야 된다. 맞죠? 맞죠? 이 절도죄 파트죠? 절도죄는 소유자, 점유자 모두 친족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어느 일방에게만 있을 때는 친족 상도례 적용되지 않죠. 맞는 질문이고. 자, 이 번 사기죄 쭉 나와 있을 텐데요. 여기 혼인이 무효라면, 그쵸? 혼인이 무효라면 사기죄에서 말하는 친족 상도례를 적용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배우자, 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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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 직계혈족, 배우자 할 때 그 배우자는 혼인이 유효할 때만 됩니다. 무효일 때는 친족 상도례 적용될 수 없다는 판례. 자, 삼 번. 위험한 물건을 휴대한 채 친족인 피해자를 공갈했다 라고 했을 때 친족 상도례가 적용됩니까? 공갈죄 적용되죠? 공갈죄 적용돼요. 공갈죄 적용되고 위험한 물건을 휴대했다 하더라도 공갈이기 때문에, 공갈이기 때문에 친족 상도례를 배제한다는 명문의 조항이 없는 이상 특별법의 경우에도 공갈죄를 친족, 친족 상도례를 배제한다는 명문 조항이 없는 이상 공갈죄의 경우에도 친족 상도례가 적용된다는 것이 판례가 됩니다. 맞는 질문이에요. 자, 친족 상도례를 적용하려면 범행 당시에 원칙적으로 친족 관계가 있어야 된다. 이게 원칙이죠? 이게 원칙입니다. 원칙이지만 예외가 있어요. 자, 밑에 인지 나와 있죠? 인지. 인지 같은 경우는 소급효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소급효에 따라서 피해자와의 사이에 친족관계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때는 친족 상도례가 적용된다는 거죠. 그렇죠? 안 된다. X 하시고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합니다.